그래 부르셨어요?
네.
아, 예. 그 강 옆에 타워팰리스 가는 거 맞으시죠?
<laughs> 맞습니다.
아, 베트남 사람 맞으시죠?
아, 베트남 사람입니다.
아, 예.
기사님, 오토바이 03 맞으죠?
예, 맞아요. 예, 이거 타시면 돼요.
아, 네네네. 네.
이거 타세요.
네.
아우, 타워팰리스 사시는 분답게 화려하시네요. 베트남 사람인데 말도 잘하시고요. 누가 보면 서울인 줄 알겠어요. 손님, go go!
<laughs> 오케이.
출발하겠습니다.
네.
Go go go! 아이고, 안전하게 다 왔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이, 선생님, 잘 도착했습니다. 예, 하이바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우아하게.
실실 쪼가지 마시고요.
<laughs> 아니, 손님한테.
손님 뭐요?
<laughs> 아, 너 얼마예요?
이제 돈 주세요. 예, 어디 뭐 그냥 날르라 그래요?
<laughs> 얼마예요?
단돈 15만 원입니다.
그렇게 싸요?
좀 싸죠?
<laughs> 오, 20만 원인 줄 알았어.
아, 그러세요?
네.
주세요.
<laughs>
아, 근데 우리 선생님은요, 제가 처음 뵀지만 이 그랩기사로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되게 있어 보이시네요.
네.
딱 보니까는 아, 역시 타워팰리스 살만하다.
<laughs> 있어 보이는. 이거 기본 아닌가요?
기본이에요?
<laughs>
제가 너무 읍지 살아서 몰랐네.
다 그렇게 사지 않아요?
그럼 이제 저 가보겠습니다.
<laughs> 근데 기사님 얼굴 한번 봐도 돼요?
예. 제 얼굴이요?
마스크. 네.
아, 잘생긴 얼굴 남자 보신 적이 없구나. 한번 봐보세요.
<laughs>
잘생긴 사람 얼굴 구경 한번 해보세요.
<laughs>
예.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laughs> 잘생겼네요.
한국인들은 다 이렇죠 뭐.
<laughs> 잘생겼네요. <laughs> 근데 배고프지 않아요?
갈게요. 아, 배가 좀 고픕니다.
저 라면 좋아해요?
아, 환장하죠.
<laughs> 들어가서 라면 해줄까요?
아, 라면과 여자면 제가 환장합니다.
<laughs> 미인이 끓여주는 라면 어때요?
아우, 집에 가면 또 미인이 또 있어요.
<laughs>
아유, 그렇다면 go go.
갈까요?
라면 먹으러 go go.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지금 들어가도 괜찮으려나요? 아유, 이거.
저 혼자 살아요.
아유, 혼자 계세요?
<laughs> 안 잡아먹어요.
아, 들어가겠습니다. 아유, 예, 예. 아유, 문 닫겠습니다.
<laughs>
아유, 아유. 아유, 하이바는 벗겠습니다. 아유,
들어오세요.
아, 예, 예.
<laughs> 네, 실내에서는 마스크 벗어야죠.
아, 실내에서는요? 아, 실내에서 마스크 벗어야죠?
<laughs> 어우, 잘생겼다.
아이, 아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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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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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모레 50이에요.
어우, 젊어, 젊어. <laughs>
아이, 아유, 아유, 덥네요.
네. 오, 조금 기다려줘요.
아유, 덥습니다. 아, 아, 아.
<laughs> 자, 옷 갈아입을게요. 편한 옷.
아, 옷이요?
네, 좀 기다려주세요.
예, 예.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집에서 이렇게 입고 계시는 거예요?
원래 다 이렇게 편하게 입어야죠.
아, 베트남에서 이래요?
집인데.
아, 막 골이 보이는데.
<laughs> 근데 자기 더울 것 같아.
<laughs> 예. 아, 예, 좀 덥죠?
이거 갈아입.
바지만요?
바지만.
위에는 이거 입고요?
<laughs> 위에는 없어.
아, 그래요?
옷 갈아입고 라면 한 그릇 때려야지.
예. 아, 라면 한 그릇이요.
<laughs> 가지.
때리려면 갈아입어야죠. 아이, 아이, 아이.
<laughs> 빨리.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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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사모님, 이거 너무 짧은 거 아닌가요?
아이고야. 아이고. 젊어 젊어.
아이,
<laughs> 와, 허벅지 봐.
아이, 아이. 아이, 아이, 아이.
하얘 하얘.
아이, 아이,
<laughs> 몸이 왜 이렇게 좋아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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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하죠.
운동 많이 하나 봐요. <laughs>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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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요?
라면 끓여야지. <laughs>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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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감사합니다.
아이고, 젊어.
아이, 그만하세요, 이제. <laughs> 아유, 아유, 라면이 왔어요?
<laughs> 왔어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보세요.
아유, 아유, 우리 사모님, 누님.
<laughs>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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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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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편하게 먹어. 아이고, 젊어 젊어.
아유, 아유.
<laughs>
<laughs> 네.
근데 자기 나이 어떻게 되지?
아, 저 나이는 52살입니다.
그거밖에 안 돼?
동안이에요.
와, 좋다.
예, 동안이죠. 아, 좋으시겠죠?
<laughs> 우와.
이런 동안이 어디 있습니까?
우와, 50인데.
아이, 아이, 뭐, 청춘이죠. 아, 뭐, 세 번, 네 번 막, 예, 그렇습니다.
<laughs> 청춘이네. 근데 김치 좋아하겠다, 자기는.
김치요? 딱 봐도 비비고 김치인데? 비비고 김치 좋아하죠.
<laughs>
비비고, 비비고, 김치 비비고, 여자 비비고. <laughs> 아이, 좋아하죠.
좋아, 좋아.
아이, 김치년은 싫어하지만 비비고는 좋아한다.
<laughs> 아, 좋아. 그러면 사국소녀는?
아, 쌀국수년은 뭐, 커피 터지죠. 쌀국수는.
오!
내가 커피 터트린 여자가 한둘이 아니에요.
<laughs> 좋아, 좋아.
예.
보기만 해도 좋다.
아, 좋으세요? 아니, 아니에요.
<laughs>
머리요. 다 젊은이가 그렇죠.
자기 여친 있어?
예. 아, 여친 있죠?
어? 그래요?
예. 여친이 뭐, 한국에도 한 명, 다낭에 한 명, 하노이에 한 명, 이거 뭐, 일본에도 한 명. 다 있죠.
좋아. 아, 내가 사람 잘 봤다.
그리고
<laughs>
푸미흥에도 한 명 있을 수 있어요.
네.
예.
자기 여자 이상형은 어떻게 돼?
아, 이상형이요? 여자 이상형은 뭐 머리, 생머리.
생머리.
예. 뭐 호피무늬 치마 입고 빨간 브라탑 딱 차고, 어?
<laughs>
오빠 라면 끓여줄게. 아, 이런 여자는 뭐 그날이 홍콩이다.
오.
그곳이 홍콩이야. <laughs>
어우, 너무 좋아.
그쵸?
젊어서.
아유, 뭐 좋죠.
자주 놀러와.
아유, 뭐, 아유, 라면 좋죠.
라면 끓여줄게.
라면도 먹고, 아유,
에이그, 애기야, 애기.
아유, 아유, 애기죠. 애기입니다.
<laughs>
애긴데 딴 데만 어른이야. 애긴데.
그러면 자기 키 어떻게 돼?
키는 한 80, 한 7 정도 됩니다.
87?
187. 예.
와, 딱 내 스타일인데.
예, 뭐 보시면 아시잖아요. 90 좀 안 되죠.
자주 놀러와.
예.
진짜. 주소 줄게.
뭐 용돈 좀 챙겨주시면 뭐 못 올 것도 없죠.
그러면 거기는 어떻게 돼?
예. 거기 가요?
<laughs>
아유, 제가 촌스럽게 재보진 않았는데 뭐 한 요 정도 됩니까? 한 19 정도?
그거 아니고?
예, 19예요. 제 어렸을 때 학창시절 별명이 항상 흑인 남성.
흑인 남성.
예, 그게 별명이 흑인 남성이에요.
흑인 남성. 오.
50년 동안. 예, 나오자마자.
<laughs> 아, 좋다.
엄마가 놀랐어요.
좋다. 그러면 자기 일할 때 횟수는 어떻게 돼?
아, 예. 아, 일하는 횟수요?
음,
하루에 제가 좀 피곤한 날은 한 3번? 이 정도인데, 뭐 정상적인 컨디션이면 기본 뭐 떡, 아유, 떡이래.
세 번? 와,
5번 하죠, 일을. 예.
좋다.
아, 좋으시겠죠?
<laughs>
상상만 해도 막 찌릿찌릿하죠? 예, 그런 놈이에요.
좋다. 그 한 번 시간 어떻게 돼?
원하는 만큼?
안 피곤해?
그건 뭐 젊음의 힘이죠.
어. 아, 진짜 청춘이다.
집안이 좀 그래서.
<laughs> 하지만 유전인가?
라면 한 번만 먹으면 벌써 3번 충전. 지금 당장 3번 가능. 그래.
그러면 자기는 어떤 자세가 일할 때?
아, 일하는 자세요?
음,
아니, 저는 일할 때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 일을.
음, 음.
물건을 딱 갖다 놓고 여기서 돌려. 슝 던졌다. 돌렸다가 슝 던졌다 돌렸다. 저쪽에서 돌리고 이쪽에서 돌리고
어떤 일을 하길래?
뭐 그런 일 합니다. 슝슝 슉슉슉 슝슝 슉슉슉.
좋네. 박력하다.
네, 박력 있죠?
박력 있다.
일할 땐 그렇게 해야죠. 네.
오, 여친 부럽다.
아이, 뭐 누님들 부드럽게 해드릴 수 있어요.
아,
아, 부럽게. <laughs>
여자친구 다 연하겠다.
뭐 골고루 있죠.
어, 연상 누나는 어때?
네. 아, 좋죠.
아, 좋아?
그럼요.
비행기 태워줄 수 있어?
비행기요? 홍콩 가는 거요? 아유, 뭐 누님만 원하시면 뭐.
<laughs>
아, 에? <laughs>
<laughs> 섹시한 연상 좋아해? 이쁜 연하 좋아해?
아유, 섹시한 게 낫죠, 그래도.
어?
제 이상형이 있잖아요.
어.
여자가 눈 크고 호피 치마 딱 입고, 어?
응.
요 와인색 브라탑 딱 차고 머리 생머리에 라면 딱 끓여주는 여자 딱 보면 제가 막 눈 막
<laughs>
까져가지고 지금 아유, 지금도 흥분할, 아이, 흥분하지 마!
안 돼.
흥분하지 마! 덕배야! 흥분하지 마! 지금 요 가정이야.
<laughs> 여자친구 있다며.
응. 기억이 안 나요?
아, 기억이 안 나.
애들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어디 살았더라? 있긴 있었는데.
<laughs> 뭐, 응? 잠깐만요.
어디 가시게요? 빨리 오세요. 아유, 우리 사모님, 누님.
<laughs> 저 눈이.
아유, 잘 먹었습니다. 아유, 뭐 그래.
잘 먹었어요?
돈 벌러 가야 되는데, 이거. 아유, 급한데.
근데 나 갑자기 머리 아프다.
아유, 머리요?
어, 피곤하네.
갑자기요?
저기
좀 전까지 <laughs> 괜찮았었는데 라면 먹고 나자마자 갑자기.
자기 약 있어?
아유, 약 사드려야 되나 이거?
약 사줘.
아, 약이 있긴 있는데.
그랩이잖아.
예예예. 약이 지금 만병통치약이 있긴 있어요.
<laughs> 있어? 약 줘.
아유, 안 되는데.
약 줘, 약.
아, 참.
약 주세요.
아유, 아유.
어, 뭐?
아, 안 되는데. 아, 아, 안 되는데.
안.
아, 안 되는데. 열어주세요. 아, 안 되는데. 아, 만병통치약 있는데.
미친.
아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 선생님.
왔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 오늘 야외에서 수업하는 겁니까?
<laughs> 네.
선생님? <laughs> 이렇게 더운데요?
<laughs> 왜 찍어요?
굳이. 오늘 뭐 중요한 거 배우기로 했잖아요.
<laughs>
여자 꼬시는 거 배우기로 했지 않습니까?
네.
아이, 선생님.
아이고.
아이, 안녕하세요.
<laughs> 베트남어 열심히 공부했어요?
아이, 그럼요.
아, 맞아?
<laughs> 아이, 공부해야죠.
<laughs> 맞아요? 그래요?
네?
<laughs> 시작할까요? 숙제 다 했어요?
숙제요?
네.
우리 밤에 숙제?
<laughs> 무슨.
<laughs> 아이, 다 했습니다.
그래요?
보면 나와 있잖아요.
<laughs> 밤에 다 했어요?
밤에 다 했죠.
<laughs> 그러면 오늘의 수업 주제는 <laughs> 헌팅 멘트.
<laughs> 네? 두두두두두둥. 무엇인가? 헌팅!
<laughs> 베트남 여자 꼬시는 법.
<laughs> 아이, 꼬시는 법이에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미리 감사합니다.
<laughs> 여자가 했잖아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뭐 간단한 건 저도 알잖아요.
어떤 거?
Chào em.
Chào Em.
Chào em.
À.
이 정도는 알죠?
네.
Em bao nhiêu tuổi?
<laughs>
몇 살이에요?
잘하네요.
어리네요.
발음. <laughs> Wow, em quê ở đâu?
Em quê ở đâu? 아이, 뭐 그 정도는 알죠.
고향이 어디예요? 오, 발음 좋아.
상막이시잖아요.
<laughs>
깡촌 중에 깡촌 중에 깡촌.
가봤어요? 저의 고향?
아이, 가봤죠. 아이, 그럼요.
<laughs>
버스 타고 12시간 타고 가봤죠. <laughs> 그리고 뭐 그 다음에 당연히 물어보는 게 Em tên là gì?
Em tên là gì? Ờ.
당신의 이름은 니잖아요.
Nhi.
니입니다. 그 다음에 보통 물어보는 게 Em làm việc gì?
Em làm việc gì?
뭔 일 하십니까?
À, em làm việc gì?
어떤 일 하세요?
Em
그거 생각해야 돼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을?
<laughs> 매니저라고.
직장인입니다. 직장인입니다 하면 되죠.
<laughs> Em thất nghiệp.
뭐예요?
<laughs> 일이 없어.
아, 일이 없어요?
응.
오빠가
오빠 나왔다. <laughs>
한 달에 200만 원 줄 테니까 살림 좀 하실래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형님.
와, 오빠 더 많아?
<laughs>
<laughs> 오빠 차 있어? <laughs>
그렇다면 뭐 이런 거는 기본으로 아는 거고요.
오케이.
또 다른 게 뭐가 있을까요? 그럼 당신의 취미는 뭐입니까?
Sở thích của em là gì?
Sở thích của em là gì?
<laughs> Sở thích của em là gì?
그럼 뭐 이렇게 music 뭐 이런 게 나오겠죠?
<laughs> 네?
그럼 저는 anh music và xem phim và 사.
<laughs>
<laughs> 라멘?
안 돼.
뭐 요 정도?
안 돼요.
<laughs> 뭐 요 정도 되겠지?
<laughs> 아니에요. 그냥 여자 좋아해요.
그 뭐냐고 여자 좋아해.
<laughs> Sở thích của anh là con gái.
간단하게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Sở thích của anh.
Anh thích con gái.
Anh thích con gái. 오! 와, 나보다 더 잘해요. <laughs> 베트남어 잘하네요.
난 여자 좋아합니다. 사실이에요.
Anh thích con gái. 오케이.
그리고 보통 여성들을 만나면은 남친 있는 거 물어봐야 되지 않습니까? Em có bạn trai không?
<laughs> 이런 거는 잘해.
<laughs>
<laughs> 안 가르쳐줘도.
그럼 뭐 có 그러면 있는 거고요. Không 그러면 없는 건데
Không. 아, 대부분은 다 không이에요.
있어도 없죠.
<laughs>
내가 훌륭하다 không, 하지만 내가 망가졌다 Có가 되겠죠?
아, có. <laughs>
<laughs> 우리 선생님은 없잖아요.
응. 아, 네, không라고 하죠.
Không이잖아요.
네, 27년 동안 không라고 했어요.
그럼 이제 제대로 대답해 주세요.
<laughs>
조만간 꼬다.
야, 조만간 거다.
조만간 꼬다.
<laughs> Sắp có.
<laughs> 쌉 꼬다.
<laughs> Sắp có. <laughs>
그렇다면 다음 질문은 제가 궁금한 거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네. 간단해요. Gu em là gì?
Gu em là gì? 아, 이상형이 구야?
응. 어.
Gu em là gì?
오! gu em là gì?
이상형이 뭐예요?
응.
그럼 막 대답을 해.
응.
Không! Em!
<laughs> Gu em, gu em.
Của em!
<laughs> 오, 와.
<laughs> 딴소리, 쌉소리 하지 말고 여자가 쌉소리를 한다.
평소 <laughs> À, em thích cao 1m8 xong rồi ra ra.
막 합니다. 해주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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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ủa em.
<laughs> Gu em.
Của em. <laughs>
평소 공부할 때 이렇게 잘하시면 좀.
<laughs> 이렇게 하세요.
<laughs>
<laughs> 아니면 나는 어때요?
나는 어때요? Em thấy anh thế nào?
Em thấy anh thế nào?
오, <laughs> 잘해.
어때요? 대답해 주세요.
<laughs> 아, 저한테 물어본 거예요?
네. Em thấy anh thế nào?
Anh <laughs> của em.
No, no! Của em! Của em! 요겁니다.
<laughs> 대답도 안 해줘.
<laughs> 대답 듣지 마세요. 대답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오, 오, 좋은 방법. <laughs> 입 막아야 돼.
그러면 중요한 얘기죠.
네.
나는 당신이 마음에 들어요.
오빠도 알잖아.
Anh thích em.
<laughs>
<laughs>
와, 잘해요.
Anh yêu em. <laughs> 아, 사랑한다죠?
<laughs> 아니면 조금, 네, 좀 부담스러워요.
그럼 좀 친해지 마세요.
와, 너무 <laughs> 왜 이렇게 잘해요, 베트남 말.
아니 뭐 그 정도는 다 알잖아요.
<laughs>
여자 꼬시는 게 이렇게 힘듭니다.
안 알려줬는데.
베트남에서 여자 꼬시는 게 이렇게 힘든 거예요? 지금 땀 뻘뻘 흘리면서 지금 꼬시는 거 배우잖아요?
<laughs>
<laughs> 이렇게, 어?
노력해야 돼요.
이렇게 여자 꼬시기가 힘든 거예요?
노력해야 돼요. <laughs>
<laughs> 저는 이 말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 당신 눈이 참 예쁘게 생겼어요.
Mắt em đẹp quá.
Mắt em đẹp quá. Mắt em đẹp quá.
Mắt em đẹp quá. <laughs>
너 눈이 참 이뻐. Đẹp quá.
<laughs> 눈 왜 그렇게 떠?
Mắt em đẹp quá. <laughs> 그럼 뭐 웃겠죠.
<laughs> 아, 부끄러워서.
<laughs>
아니에요. Không, không.
이런 거 하겠죠. 그렇다면 다시 Mắt em đẹp quá.
Em đẹp quá. <laughs> 좋아, 저거.
<laughs> 아, 여기는 이쁘다면 그냥 좋아.
<laughs> 네, 칭찬 잘 안 해서. 베트남 남자하고.
Mắt em đẹp quá. Mắt em dễ thương quá.
아, 왜냐면 베트남 여자 눈 대부분 다 이쁘잖아요.
응.
근데 그래서 <laughs> 다 이쁜데.
여기는 칭찬을 못 듣죠. 다 쌍꺼풀이 있으니까요.
<laughs> 네, 갑자기 눈 이쁘다고 하면 평생에 그런 말 못 하는데 와, 좋아, 좋아.
<laughs> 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네, 눈, 눈.
저도 실제로 이쁜 여자를 보면은 그 얘기를 합니다.
네.
Đẹp quá.
맞네.
Mắt em dễ thương quá.
아. <laughs>
아, 귀엽다고. <laughs> 전 칭찬을 좀 잘하는 편이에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gu anh, em là gu anh.
아,
Em là gu anh.
Em là của anh.
<laughs> 조심해요.
Em là của anh.
<laughs> 근데 발음 조심해야 돼. 구, 꾸 아니고 구.
구, 구, 구.
꾸는 남자 거예요.
Anh cooking.
<laughs> 미쳤나 봐.
<laughs> Anh cooking.
안 돼.
꾸는 안 된대요.
아, 잘못 알려줘.
Em là của anh. 그렇게 하세요.
당신은 내 스타일이에요.
내 스타일이에요.
오케이. <laughs>
<laughs> 그리고 또 총 칭찬은 얘기죠?
칭찬 많이 해요.
아, 당신에게서 향기가 나네요.
아, 그러면 좀 변태 <laughs> 같아서 향수 냄새 너무 좋네.
향수 냄새 너무 좋네요.
맞아요. Mùi nước hoa thơm quá.
Mùi nước hoa thơm quá.
<laughs>
아니 뭐 말만 들어도 막 지금 막 뭐 막 찌릿찌릿해요 막.
<laughs> 신기해.
<laughs>
<laughs> 신기해. 오빠 베트남 하면.
Mùi nước hoa thơm quá.
Thơm quá. <laughs> 변태 같아. 하지 마.
<laughs>
<laughs> 칭찬 많이 해야 돼.
칭찬을 많이 해야죠. 그리고 제가 얘기 좀 하면서 느낀 건데 여기는 성형에 대한 질문을 하면은 좀 엄청 불편해합니다.
어. 네네. 안 돼.
만약에 누가 봐도 코수술을 했어.
응.
근데 코수술을 했냐, 이쁘다, 이딴 얘기는 안 하시는 게 좋고, 무슨 뭐 턱을 놓는데 너 되게 이쁘다 턱이, 그런 얘기는 그냥 안 하시는 게,
음. 안 돼, 안 돼. 칭찬이어도 안 돼요. 음. 맞아요. 안 하는 게 좋아요.
그죠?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손금 한번 봐드릴게요.
아, 속궁합.
손금 한번 봐드릴게요.
응, 어.
방금 엔진 났습니다. 아, 속공합! 속공합 아니고요 선생님.
<laughs> 갑자기.
캄 다운. 선생님, 캄 다운. 진정하세요. 속공합 아닙니다.
<laughs> 손.
손금 한번 봐드릴게요.
아, 알겠어요.
뭐예요?
Anh xem chỉ tay cho em. Anh xem chỉ tay cho em.
Anh xem chỉ tay cho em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쓱 보고 번역기로 하는 거죠.
Ồ, anh biết xem chỉ tay hả? Ồ. <laughs> <laughs>
20살짜리 오빠랑 결혼하겠어.
미래 미래에 대해. 그리고 손 잘 잡아요.
그런 거죠.
살살 하고, 살살 하고 보면서 <laughs> 이거 스킬이
살살 이렇게 뭐 아시잖아요 다. 예, 등고아.
<laughs>
<laughs> 뭐 다 아시잖아요.
잘하네.
<laughs> 그리고 뭐 마무리죠.
응.
드라마 좋아하세요? 드라마 안 좋아하는 여자 없으니까요.
응. Em thích xem phim Hàn không?
Em thích xem phim Hàn không?
Thích xem. Ừ, em.
그건 뭐 드라마 다 좋아하는 거니까요.
Ừ. Ừ, có.
뭐 꺼든지 뭐든지 뭐 안 좋아해도 그냥 상관이 없어요.
Có được. 그치? 맞아.
<laughs>
<laughs> 그냥 물어보는 거지.
그냥 뭐 던지는 거예요.
네.
뭐라고 대답하든 상관도 없어.
네. <laughs>
내가 준비한 것만 나 던지는 거야.
안 들려.
<laughs> 그래서 내 방에 드라마 보러 갈래?
그냥.
뭐 그런 거.
<laughs> 이거 친해지.
친해지면요. 장난식으로 해야겠죠.
근데 동의하면 호감 있다.
뭐예요?
Về phòng anh xem phim đi.
Về phòng anh xem phim đi.
어!
하지만 이게 어렵다면 드라마 보러 갈래? 하면 되죠.
<laughs> 안 돼.
<laughs> 이거는 뭐 친해진 다음에요.
배워야 돼. 동의하면? 맞아요. 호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방에 들어오면 끝난 거죠, 게임은 사실.
게임 끝났어.
뭐 맞잖아요.
<laughs>
드라마 한번 틀고 영화 틀고 뭐 라면 하나 끓여주고 앉아있어. 졸리면 자고 옆에 앉아서 응?
흐뭇해. <laughs>
허리에 좀 감싸고 뭐 이렇게 보면서.
<laughs> 많이 했나 봐.
응?
<laughs> 많이 했나 봐.
<laughs> 아유, 오빠는 실수가 없죠. 예.
오.
내 선생님을 안 꼬셔서 그렇지 꼬실라 그러면 일도 아니야.
<laughs> 웃기고 있네.
3분 컷이야, 3분 컷.
3분간.
당신은 나에게 3분 컷이다.
카레, 카레예요?
제가 이렇게 길을 쓱 보면 우리 선생님은 3분 컷, 2분 컷, 7분 컷, 5분 컷 딱 나오죠.
카레. <laughs>
탁 보면 탁 나와요.
자신감 못 써.
탁 보면 탁 나와.
<laughs>
아, 10분 온다구나.
카레도 아니고. 아, 진짜.
아, 형님들도 헌팅을 그렇게 꼭 헌팅은 아니고 이거는 재밌자고 얘기한 얘기지만 길을 뭐 물어보시고 너 베트남 사람이냐고 그럼 대답을 하잖아요.
응. 응. 맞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응.
그럼 나는 뭐 한국 사람이다 뭐 질문이 올 수도 있고 여기 뭐 어디로 가야 되냐고 간단하게 물어보기도 하고 병원이 어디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그럴 때 근데 너 눈이 되게 이쁘다 이런 얘기도 섞으면서 아, 나는 베트남에 친구가 없는데 번역기로 친구하고 싶다, 나중에 커피 한잔 하자 해서 연락처 받고 뭐 이런 식이죠.
응. 응. 응, 응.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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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100%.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자신감을 갖고, 자신감을 갖기 전에 먼저 저를 좀 가꾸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고 저를 외모를 좀 가꾸시고 시킨 대로 하는 거 있죠?
<laughs> 음.
그게 완성이 어느 정도 됐다 하면은 이렇게 가셔가지고 대화도 나누시고 하시면은 또 좋은 여성분들도 만나고 나쁜 년들도 많지만 좋은 여성분들을 잘 만나셔가지고 즐거운 여러 베트남 여행도 하시고 뭐 한 달 살기도 하시고 또 인연을 만나셔가지고 또 좋은 인생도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형님.
네. <laughs> 잘 고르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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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준 거 잘 배우세요, 형님?
<laughs> 잘 따라하세요.
<laughs> 너무 더워.
갑시다. 어우.
그쵸? 가자, 우리 집에.
Về nhà anh đi.
아, 선생님, về nhà anh đi.
<laughs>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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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ông.
<laughs> 또 배워요?
안녕. 또 봬요. <laughs>
<laughs>